저희 그 한 분만 더 사주를 드릴게요.
음, 음,
이분은 말씀 안 드리고 드릴게요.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임진생 분이거든요.
음, 음. 십일월 십사일.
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어, 옛날에는 옛날에는 그래도 내가 거구 같은 거목이었거든. 음. 근데 지금은 이빨 빠진 노인네지. 음, 이빨 빠진 노인네지만 다시 이분은 내 몸을 비집고 나온다.
음.
어, 음, 비집고 나온다.
아, 올해요? 음.
왜? 이분이 원래는 옛날에는 그래도 난다 긴다 하셨던 분이거든. 어, 난다 긴, 긴다 하셨던 분이고 정치권에서 그래도 놀았던 분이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은 어쨌든 하나로 인해서 하나가 버려진 거잖아.
음.
그지?
음.
이분이 민주당이지?
네, 그렇습니다.
음.
<laughs>
왜냐면 하나로 인해서 하나를 버린 것이거든.
음.
민주당에서. 그러면 민주당에서 이재명을 선택을 했고, 이분이 혹시 이낙연 씨 아니야?
네.
음, 이분은 어떻게 보시면 밀린 거지, 뒤로.
네, 맞습니다. 음.
음, 밀려서 내가 정계를 떠났었다고 봐야지. 떠났었지만 다시 봄에 새싹이 돋아서 내가 움이 트고 싹이 터서 내가 고개를 내민다.
음.
음, 그런데 어, 이분 운때가 나빠서 낙방했던 건 아니야.
음.
어, 이분의 운때가 나빠서 낙방했던 건 아닌데, 이분이 뭐가 있냐면 꼼꼼해짐이 선명하지를 못해. 이낙연 씨는 꼼꼼해짐이, 남자로 태어났으면 꼼꼼해짐과 배포와 배짱이 있어야 되잖아.
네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배짱이 없어.
아.
칼자루를 뺐으면 차라리 그냥 저기 이재명 대권처럼 그냥 칼자루 뺐으면 그냥 젖어버릴 줄도 알아야 되잖아.
음.
그걸 못해, 이분은.
음. 마음이 좀 약하시구나.
어, 그러니까 마음이 약해.
아.
마음이 약하고 어떻게 보시면 옛날로 말하면 선비고 군자지.
아.
예, 근데 요즘 세상에는 선비 군자가 뭐 필요해.
그렇죠.
그지? 그러니까 약은 것 같으시면서도 약지를 못 하셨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치권에서도 뒤로 밀린 거다. 음.
음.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네. 어, 그 대신에 올해는 조금은 마음의 어, 아픔도 많이 겪었거든, 이분이.
네.
자숙하고 마음이 많이 아팠지만 어, 그거를 내가 그냥 흐르는 물에 그냥 씻어버리고 어, 다시 도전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음.
음, 그리고 어, 솔직히 뭐 어떤 사람이 대권을 잡든 정치판 싸움이지 국민들 싸움은 아니야. 정치판 싸움에 국민들 갖다 끌어놓고 개거품 문 거지.
그건
아, 가만히 있는 국민들 선동해서 데모판이나 열개들 만들고 민주당이나 국민당이나 다 똑같아 그거는. 응? 근데 좌파 우파를 떠나서 이 나라가 어디로 갈지 몰라. 음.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 이 나라가 중국 땅이 될 수도 있어. 난 그렇게 생각해. 어, 내 여자의 소견이 얄팍한 소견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전혀 하지 않으려고 그래. 집 없어도 남들 보기 좋으라고 가오다시 잡고 고급차 타고 다녀. 내 집 한 칸 없어도. 예? 우리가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그렇게 잘 살았어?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공삼공 세대들이 조금은 깨우쳐 줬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후손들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망하는 거야. 후손들이 없는데 후손들을 안 낳고 시집장가들 안 가고 자식들을 안 낳을 것 같으면 이 대한민국이 없는 거지. 누가 지킬 거야? 늙은이들이 다 가고 노인애들이 다 가고 중년들이 다 가고 나면 누가 지킬 거야? 후세들이 없으면. 어? 그리고 우리나라는 가는 곳곳마다 육십, 칠십 퍼센트가 다 중국 조선족들이 와갖고 다 집 사고 다 샀어, 노른자 거는. 응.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조선족들한테 저 이제 이공삼공 애들이 시집장 가갖고 자식이 나갖고 성장을 해갖고 시집장 가갈 때는 중국인들한테 월세 살아야 돼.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 아니야. 거지 나라지. 응? 그런데 정권에서도 깨우쳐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도 깨우쳐야 돼. 왜? 건축 현장이고 노가다고 이 더러운 일은, 힘들고 더러운 일은 우리나라 사람 하지 않으려고 그래.
그렇죠.
왜? 그만큼 대우가 부족했겠지. 그지? 국가에서 대우가 부족했겠지. 왜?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건축업에 가면은 거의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집 짓고 다 했잖아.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힘든 일 안 해. 왜? 위에 있는 분들이 아랫사람을 알기를 다 똥돌로 알잖아. 대접해줬어? 국민들을? 천만에. 정권 잡을 때만 자기네들이 개거품 물고 싸우는 거야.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자기네가 스스로 다 굽어봤어? 돌아다니면서?
어? 대권 나온다, 국회 나온다 할 때만 돌잖아. 응? 우리나라도 배고프고 굶주린 국민들 엄청 많아. 응? 근데 그런 데다가 손길 잡아줘봤어? 아니잖아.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국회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음, 나라의 주인인 대통령과 어부인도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고, 그 밑에 그 밑에 국가 공무원들도 정신 차려야 되고, 음. 우리가 집 하나 지면 기술자들한테 그 돈이 다 갔냐? 위에서 다 대가리들 다 헤쳐먹고 중간에 다 헤쳐먹고 족빠지게 일한 놈들 뭐 해줬어? 그 사람들 인정해줬어? 그 사람들 없으면 우리나라는 망하는 거야. 응. 우리나라는 있잖아, 건축업이 망하고 기업이 망하면 우리나라는 없는 거야.
그렇죠.
음.